임페리얼 가지고요. 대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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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 민머리, 그리고 대머리 이렇게 있습니다.
탈모를 파티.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탈모를 파티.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개 끄고요. 자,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입니다. 자, 일단 카오스 소서러, 예, 테크마린, 마지막으로는 예, 로드 제네럴, 임페리얼 가지고요. 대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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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 민머리, 그리고 대머리 이렇게 있습니다. 대빡이군, 대대대 대빡이야. 자, 일단 한 분씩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카오스 맨 위쪽 라인업으로 들어갑니다. 맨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아마 소반이라는 한국인 유저와 맞붙게 될 것 같고요. 스페이스마린. 예, 중앙 쪽에서는 엠더블유 크레이지 홀스. 자, 계속해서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긴 한데 외국인 유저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자, 중앙 쪽에서는 또 외국인 유저로 보여지는 포스 커맨더 인퀴지터의 로고를 하고 있는 걸로 보아 어, 데스와치 색상을 하고 있고요. 예, 간만에 보이는, 예, 간만에 보는 원수님의 임페리얼가 되네요. 그리고 곰님과 맞붙게 될 것 같습니다. 남쪽이 상당히 좀 흥미진진하게, 예, 기대가 돼요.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Your forces obey you.
<laughs> 함부로 대머리지 말하지 마세요. 언젠가 로빈이도 될 수 있습니다. 당신도 될 수 있어. 자, 맨 처음에 스페이스마린 팀 오던 거 일단은 제, 예, 적절하게 스턴 먹여줬고요. 자, 일단은 sentinel 앞에 세워놓고 가드맨들로 수리해주면서 싸워줘야 될 것 같은데 포스 커맨더 우리 곰님이 그거 가만히 놔둘 리가 없죠. 자, 가드맨 한 군데 빠르게 retreat 시켜주고요. 자, 수리 못하게 지금 막아주는 게 일단 최우선 관건인데 그 사이에 스페이스마린 곰님의 택틱마린 팀 분들도 상당히 좀 체력이 많이 달아 있습니다. retreat 걸어주고요. 남아있는 건 포스 커맨더. 자, 요거 계속해서 돌려 깎아내줘야 돼요. 자, 위쪽에서의 경쟁이 좀 치열해 보이긴 한데 어, 패션, 패션 감각이랑은 어디 갖다 팔아먹었는지 일단은 예, 파워 아머 위에다가 로브를 좀 가, 입고 있는 우리 예, 다크 엔젤 색상의 예, 택틱마린 팀.
Your forces
이쪽은 노란색이네요. 카오스. 약간 허니 머스타드예요. <laughs> 너무 너무 금칠했잖아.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자, 중앙 쪽에 있는 친구들은 어디 갔나요? 예, 중앙에서 깃발을 먹어주고 있었고, 이쪽 스페이스마린 팀이 예, 중앙으로 내려오면서, 자, 화염방사 가지고 빠, 예, 빠르게 발전기 요거 예, 뚜껑을 떼우지 말고, 예, 근처에 끼워져 있는 발전기를 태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면 지금 여기서 깃발을 내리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교전을 계속 할 거면.
자, 테크마린 깊숙이 들어왔는데 테크마린 디, 예, 디피에스가 상당히 높거든요.
Your forces are being
자, 두 개째 터트려내주고요. 이러면 괜찮아지죠? 자, 남쪽에선 임페리얼 가드가 곰님을 상대로, 예, 영, 우리 원스님의 임페리얼 가드 상당히 좀, 예, 고군분투 잘해주고 있고, 카타찬 데빌팀 나와주고 있습니다. 씨쓰리피오 말하는 거죠? 예, 스타워즈라고 하면은. 아야야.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자, 이쪽에서 데바스테이터 마린 팀, 그리고 스페이스 마린 팀, 스카우트 마린 팀이 현재 오른쪽 하단부에 깃발 다시 한번 먹어주면서 임페리얼 가드 계속해서 대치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앙 쪽에서는 병력들이 좀 밀집해주는 가운데 다시 한번 더 좀 교전이 좀 일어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자, 우리 허니, 예, 허니 머스타드의 씨쓰리피오 죽어나가요. 영화에선 잘 살아남았던데. 아이아이아이.
Do not lose your requisition point.
자, 건물 안에 수류탄 하나 던져주고요. 아, 하지만 스카우트 수류탄이라서 버티긴 버팁니다. 스페이스 마린 팀. 자, 데바스터 마린 팀이 안에 들어가서, 예, 밖에 거치해주면서 안에 들어가 있는, 예, 건물 안에서 공격을 넣어주고 있고요. 자, 위쪽에서는 좀, 예, 무마시켜주는데 거치각을 좀 피해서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제압당했죠? 제압당함! 어떡함? 자, 제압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아래쪽에서 병력들. 자, 샷건 넉백을 좀 필요한 순간이긴 한데, 자, 샷건 넉백팀 제압됐고요. 거치 타겟팅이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자, 이쪽에서는 지금, 아, 로드 제네랄 가면 칼질 쓱쓱.
The enemy wishes to deactivate one of our power nodes.
자, 남쪽에서도 데바스테이터 팀 현재 곰님이 일일일일 빌드를 간다는 거는 만만치 않은 상대를 발견했다 라는 거거든요. 자, 어설트 많이 점프하고 들어와서, 자, 카타차 데빌팀 공격 들어가주고요. 카타차 데빌팀이 이게, 어, 수류탄 수류탄, 아이고, 와, 체력 쭉 떨어졌다. 이건 무조건 도망가줘야 될 것 같은데 과연 도망가게 놔둘지가 관건이네요. 자, 그래도 retreat하는데 성공해주고요. 자, 빨간색 진영팀 위쪽에서 내려오면서, 예, 일단 임페리얼 가드 쪽, 예, 일전사 막아, 맞아줄 것 같았지만은, 자, 데바스테이터 파란색 진영도 나름대로의 지원을 들어옵니다. 자, 노이즈마린까지 같이 나왔고요. 자, 지금 엠피쓰리에다가 뭘 꽂고 예, 어떤 노래 틀었는지 모르겠지만, 예, 한간에는 요 엠피, 요, 요, 요 무기, 예, 사운드 블라스터 안에, 예, 저스틴 비버의, 예, 베이비라는 노래를 넣어놨을 거라는, 예, 그런 가능성도 보여지고 있어요. 딱 스피커 틀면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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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하면서 막 청각을 마비시킬 수도 있다는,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스틴 비버 노래 개 잘하는데 아무튼 뭔가 인식이 안 좋다, 안 좋긴 하더라.
자, 사운드 블래스터 가지고 예, 적군을 밀어대주고요.
You may yet triumph today.
자, Heretic 부대 같이 들어가는데 자폭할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제압 한번 걸어주고 바로 빠져주죠. 자, 온몸을 희생해서 적들을 제압 걸어주고요. 원거리 예, 공격 못하게 묶어줍니다. 자, 스커바니 팀 사정권 안으로 들어왔는데 수류탄을 던지려나요? 자, 노이즈마린 공격해주면서 애들 밀어내주는 거 좋아요. 자, 안에 있는 우리 빡빡이. 자, 테크마, 아, 테크마린이 지금, 예, 원거리 승부를 쏘려야 되는데, 예, 그래도 노이즈마린의 공격과 더불어서, 예, 몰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남쪽에 임페리얼 가드, 아직까지 sentinel 살아있네요.
Call now upon the unholy power of the Chaos Gods. Your forces obey you. Let the souls of the innocent gild the armor. Your units fulfill your command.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point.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자, 전투가 잠깐 소강 상태가 되었었는데, 현재 슬슬 이 tier를 타주고 있는데 빨간색 진영 쪽에서 아직까지 이 tier를 안 타고 있거든요. 자, 지금 sentinel 분대 가지고 남쪽에 있는 발전기까지 까부셔주면서, 예, 점점 상황 악화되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가 점점 파란색 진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레이저백 이 tier로 올라가면 상황이 좀 어떻게 더 바꿔질지는 좀 지켜봐야 돼요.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아직까지 게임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현재 victory point 삼백칠십오 점 대 삼백이십일 점으로 뭐 굉장히 좀 비등비등한 상황 보여주고 있어요.
Dark Majesty grows with our power. We have the advantage, for now. You have lost a structure.
두두동 똥똥똥.
Do not lose us that.
자, 위쪽에서는 상당수의 많은 빨간색 진영. 자, 아래쪽에서 약간 곰님이 힘들어하고 계실 때 위쪽에서 빨간색 진영이 예, 잘 밀어주든가 아니면은 지원을 가든가 해야 될 텐데, 예, 중앙 쪽으로 몰리는 거 보고 지금 예, 추기경님, 우리 원스님께서 중앙 쪽으로 올라갑니다. 그 사이에 지금 빈틈을 노리고 또 찌르고 들어오실 것 같아요, 곰님. 예, 나름 잘 파악하셨습니다. 자, 위쪽에서는 씨쓰리피오에, 아니 허니머스타드에, 아니 우리 카오스 마린 팀이 들어왔고요. 개인적으로 예, 살색의 저 어깨 갑주랑 갑옷이, 아, 헬멧이랑 노란색이 너무 안 어울린다.
To destroy one of your generals.
Our sorcerer.
자, 스카마리티, 아이고, 잘못 들어왔다가 그대로 녹아나죠? 자, 파란색 진영, 아, 예, 좋아요. 처형하면 들어가고요. 처형인 거 맞나, 저게? 자, 근처에 레이저백에서 계속해서 충원 들어가면서 한바탕 크게 싸움 들어갑니다. 자, 여기저기서 지금 예, 전투가 예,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자, 일단 라스건. 자, 라스건 가지고 레이저백 먼저 파괴시켜줬는데 뒤늦게 지금 Assault Marine 팀 들어갔거든요. 곰님이 합류가 좀 늦긴 했는데 그래도 후방에서 잘 공격 들어갔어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카오스 한 명씩 노려주고 있는데 가장 먼저 묶어줘야 될 친구들은 예, 노이즈 마린인데 가까이 붙었다가 또 장판 어떻게 깎아낼지, 예, 어떻게 또 깔지 몰라요. 사운드 장판. 이 스킬 이름이 뭐더라? 자, 이번 중앙 전투에서는 빨간색이 좀 밀리나 싶어 보이는데 아직까지 곰님 남아있고요. 방금 그 반짝하던 효과는 그럼 누구 거지? 멜타건의 공속 두 배 효과였나 그게?
You
효과 이펙트가 똑같아가지고.
You let allies conquer victory points for you.
근데 왜 사운드랑 효과는 처형이 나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아, Infinity Gauntlet! Infinity Gauntlet! 아, 타노스! 예, 어, <laughs> 연기가 왜 이렇게 나? 연기가 왜 이렇게 나? 자, 왠가 했더니 Plague Marine이군요. 예, 온몸이 초록색, 예, 온몸이 좀 붉은색, 예, 노란색이어가지고, 예, 너구리인지 못 알아봤네요. 자, 중앙 쪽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 현재 남쪽에 있는 거지 파란색이 올라가고 있고, 자, 파란색이 지금 분위기를 살짝 좀 좋게 올라가고 있는데, 자, plasma gun 들고 있는 우리 가드맨들, 자기 몸뚱이보다 비싸거든요, 저게. 자, 또다시, 아, 이 Sentinel 진짜 잡혀야 될 텐데, 곰님 입장에선 저 Sentinel 정말 정말 잡고 싶을 거예요. 그렇다고 저 Sentinel 하나 잡자고 로켓 런처를 달기도 좀 애매하고. 자, 눈 보는, 예, 보는 앞에서 지금, 예, 자식 같은 지금 power generator, 예, 몽땅 털려 나가고요. 자, 중앙 쪽에서는 또다시, 예, 대규모 전투가 한창, 예, 치러지고 있습니다.
Structure under attack.
A requisition point is slipping. We have the advantage.
둥둥둥둥둥. 자, 위쪽에서 젠치의 형상을, 예, 젠치를 밀고 있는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팀. 젠치랑 plasma gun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plasma gun, 예, 중고병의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대하는데 나쁘진 않지만, 예, 또 근접하는 Assault Marine 팀과, 예, Force Commander 가만히 있질 않죠. 또다시, 자, Infinity Gauntlet, 예, 들고 있는, 아직 반짝이는, 예, gem들은 없네요. 예, stone들이 안 보여요.
Your forces obey you.
자, 이쪽도 Infinity Gauntlet 들어주었고요. 예, Power Fist. 자, 추가적으로 순간이동 장비 올려주고 있습니다.
Your units fulfill your command.
현재 victory point 삼백칠십일 점 대 백팔십일 점. 자, 의외로 원스님이 상당히 곰스님에 비해서 상당히 좀, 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자, 카오스 들어가시 현재 워기어를 다 장착했었네요. 워기어 한번 보자. 화염의 검. 자, Vestments, Vestments of the Warp. 그리고 마지막으로 균열의 표지 달아주고 있고, 다른 친구들 워기어가 지금 Tech Marine이 plasma gun을 장착해줬는데
Eye of Terror.
막상 일반 탱마한테 밀리는 느낌. 자, 수류탄 하나 던져주고요. 자, 뒤쪽에서 지금 제발 걸어주는 친구가 있나요? 어이구. 자, 이건 바실리스크의 포격 스킬이죠? 예, 번뜩번뜩 기억이 난다. 아, 탱마 한 번 대체됐죠? Tech Marine도 쓰러졌고요. 아, 분위기 좋지 않아요. 중앙 쪽에서, 예, two color의 공격을 받았다
Allies may lose a structure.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원 갈 수 있는 게 지금 예, 딱히 없거든요. 남쪽에서 지금 워낙에 이제 원스님이 남쪽에서 워낙 발전기 테러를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빨간색 진영이 지금 발전기 전기량을 좀 누적시키는데 상당히 좀 곤욕을 치르고 있긴 해요. 자, 위쪽에서는 예, 발전기 좀 내려주고 requisition point 먹어주고 깃발 먹느라 바쁜데, 자, 하지만 그 틈새를 파고들어서 발전기 싹 다 터트려내주고요. 자, 그리고 곰님께서도 상대편 발전기, 자, 드디어 전기에 대한 공격을 여기서 여실히 복수를 해주는군요.
아마 teleport랑 Force Commander가 teleport랑 Power Fist를 단 이유가, 예, 굳이 탱마에게 워게를 달아준 게 아니라 이 sentinel을 잡기 위해서 달아준 거라는, 예, 느낌으로 지금 보여지네요. 자, 다시 한번 meltagun, 예, 공속 업그레, 예, 공속, 예, 증가시켜주고요. Force Commander, Force Commander 지금, 아, 기갑 기절, 기갑 기절, 기갑 기절. 아, sentinel 빠르게 도망갑니다. 아, 위쪽에서 지금, 예, 컬러의 지원까지 들어왔는데, 아, 안타깝게도 sentinel은 또 무사히 이게 귀환을 해줬어요. Sentinel 현재 레벨이 이예요. 삼 되기 좀 직전인 상황을 보여주고요.
Allied structure under attack.
또 도망가기 직전에 한 대라도 더 때리겠다고. 자, 중앙 쪽으로 올라가면서 스페이스 병력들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자, Assault Marines 점프. 자, 왼쪽에서도 Assault Marines 점프. 자, 원거리를 묶어준 다음에 화염방사 지져주고, 자, Librarian skill까지 잘 들어갔으면 콤보 나쁘지 않아요? 뒤쪽에 Lascannon 팀까지 있는데, 어, 어차피 기갑으로 붙는지라. 자, 도망가는 친구들에게는, 예, Assault Marine 팀 달라붙어주고요. 투썰마예요, 지금 현재. 자, 일 탱마 투썰마 체제이기 때문에, 예, 근접전은 내가 담당을 하겠다! 아, 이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떻게든 잡아주려고 하는데, 노이즈만이 가까서 살아 돌아가고요. 자, Plasma Gun.
Your allies have captured a power.
자, Librarian도 같이 맞고 있긴 한데,
An ally.
자, 아이고, 살짝 위험했죠, 지금 Librarian. 아! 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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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선생님은 앞으로 psychic 에너지를 가질 수 없, 뭐요? 자, Librarian 고관의 Power Fist 주먹질을 맞고, 예, 쓰러져 있습니다. 자, 그래도 위쪽에 풀캐팀이 여전히 버텨주면서 싸워주고 있지만, 예, 얼마 안 가 뒤쪽으로 빠지겠죠? 자, 원빠따 쓰리 강냉이. 자, 현재 victory point 삼백십칠 점 대 육십사 점. 예, victory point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Newbie 유입은 없지만 고인물들 간의 이 전투 효율이, 예, 상당히 좀 많이 변화가 있었네요. 예, 원스님이 이렇게 잘하셨었나?
Generator is taking damage. Your forces obey you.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point. Your units fulfill your
자, 남쪽에 아이고 임페리얼 가드 리말러스까지 나와줬고 추가 장갑까지 달아주고 있는 상태에서 자, victory point 삼십이 점. 요거 일단 멈춰놓고 고tier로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곰님께서 삼 tier 올라가기 시작하셨거든요. 자, 포스 커맨더가 지금 과연 터미네이터 armor를 입을지는 아니면 이 Power Fist 가지고 라-, 아, 리말러스를 빨리 잡을 수 있을지는 예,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리-, 아, 여전히 Sentinel 살아있고요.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coughs> Assault Marine 팀, 예, 먼저 들어가고요. 자, 일단 Sentinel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여지는데, 아, 자, 뒤쪽에 일단은 Power Fist 가지고 예, 리말러스부터 먼저 공격 들어갑니다. 아, 하지만 뒤쪽에 예, 나름대로의 대비책이 있었군요. 예, Plasma Cannon 팀, 예, 몰아내주고요. 자, 일단 victory point부터, victory point부터, victory point부터. 자, 이렇게 되면 위쪽에 있는 victory point, 예, 중립화를 시켜줬는데 중립화 됐어요. 이백구십구 점에서 멈춰 있습니다. 자, 리말러스를 잡기까지는 약간 좀 역부족이었죠. Sentinel도 여전히 건재하고요. 자, 곰님께서 뒤쪽으로 빠져줘 있습니다만 two 컬러의 견제 덕분에 남쪽에 있는 victory point, 슬슬 이제 빨간색 진영은, 아, 파란색 진영은 victory point만 좀 교, 어, 방어해 주려고 할 거예요. 일단 위쪽 victory point 빨간색이 지금 먹어주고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고요. 자, 남쪽의 발전기까지 적절한 순간에 잘 까부셔주고 있고 Predator 준비하고 있습니다.
Do not lose us that power node. You have lost a generator. Come forth and be bathed in
자, 카오스 Predator 등장. 자, 하늘에 떨어지는 건, 자, 터미네이터. 여기서 빨간색이 절대 밀리면 안 됩니다. 빨간색 밀리면 다시 한 번 더 victory point 위에 뺏겨버리기 때문에 예, 빨간색이 절대적으로 우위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Allies have taken
자, 드디어, 아, Sentinel 드디어 잡을 만한 타이밍 나왔거든요. 자, 근데, 근데 뒤쪽에 있는 카타찬이 너무 아파요. 아! 아, 무너지죠. 결국엔 Sentinel 살아있습니다. 레벨 삼짜리 Sentinel 곧 레벨 사 돼요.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텔 못하나요? 텔 못하나요? 자, 남쪽 싸움은 리마너스를 잡기 위한 고군분투. 자, 여기서 예, melta bomb 들어가고요. Power Fist, 예, 기갑선까지 들어갔는데 여기서 지금 리마너스 잡아야죠. 리마너스 잡아야죠.
자, 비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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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마너스 통제 불가 떴습니다. 자, 남쪽 깃발 먹어야죠. 프레서 가지고, 예, 가지고도 있기도 하고요. 위쪽에서 약간 좀 뭐예, 조금 피해가 좀 심하게는 했었는데, 예, 추가적으로 포스 커맨더, 예, 터미네이터 갑주 입어주면서, 자, 여기서 로드젠을 잡아주나요? 이거 역전 가나요, 이거?
We have two hundred points remaining.
자, 갑자기 전세 역전되면서 지금 빅토리 포인트 세 개 다 먹었거든요. 야, 이거는, 예, 간만에 보는 명경기네요. 이거는 유튜브에 업로드 해야겠다. 자, 마크타에 걸려있죠? 자, 핵꿀 반마다 이 녀석! 선생님! 제발 꿀밤만은! 자, 테크마린, 네, 댓꿀멍에서 뒤쪽으로 빠져주고요. 자, 센티널 레벨 삼짜리. 거의 뭐 지금 위, 위풍당당합니다.
Has the upper hand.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최대한 빅토리 포인트를 뺏기지 않아야 될 텐데, 아이고, 아깝네요. 예, 이 카타찬이 심어놓은 요 지뢰 살짝 빗나가면서, 아, 이거, 이거, 아, 파란색이 깔았군요.
Jeopardy.
자, 설마 요쪽으로 가서 먹다가 이거 터지나요? 설마, 설마, 믿음, 소망, 사랑이면 함께 가능한데, 믿음, 소망, 사랑! 음. 자, 지뢰 제대로 밟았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카타찬 레벨 팀 공격 들어가주고요. 자, 이쪽에서, 아, 궤도 폭, 아, 간만에 보는 던오브워 궤도, 궤도 폭격. 자, 거, 아, 근데 여기다 써 한 번에 쏠 게 아니라 카오스 프레데터 함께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오히려 한 군데다가 일찍, 예, 집중하는 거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자, 카프레, 카프레 잡으려고 하나요? 카프레 잡으려고 하나요? 다행히, 예, 잡히진 않았고요. 자, 갑자기 파란색 진영, 예, 힘, 예, 아싸리 받아주면서, 아싸리 받아주면서 빅토리 포인트 올려주려고 하고 있는데, 빅토리 포인트 올리는 것만 막아야 돼요. 남쪽에서는 지금 고모님이, 예, 자리 뜨지 못합니다. 아래쪽 방어하느라고. 자, 거기다 추가적으로, 아, 고귀한 드레드노트. 이 몸은 고귀하다. 이 몸은 고귀하기 때문에 스킬이 돌진밖에 없지만 돌진이라도 없으면 진짜 잉여하지. 이 몸은 고귀하다 데스.
Has reached level five.
응기힛.
Do not lose us that power.
자, 베레너블 드레드노트 옆에 레벨 사짜리 센티널이 있네요. 하지만 같은 편이라는 거. 요거 진짜 셉니다. <laughs> 레벨 사짜리 센티널. 자, 빅토리 포인트 팔, 칠. 자, 어떻게든 요거 깃발이라도 먹어줘야 될 텐데 아직까지 깃발 안 먹고 뭐하나요 지금? 아, 이렇게 지지선언 나오게 되면서 이번 경기 역전은 아쉽게도 불가능했습니다.